취미는 사치가 아니라 생존 전략. 취미 없이 버티는 건 삶이 아니라 그냥 소모전이다. 일만 하다 망가지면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으니 내 삶은 내가 챙겨라. 취미를 사치라 부르는 사람들은 결국 번아웃으로 먼저 무너진다. 즐길 줄 모르면 사람은 금방 까칠해지고 결국 인간관계도 말라붙는다. 머리만 쓰면 고장나고 마음만 쓰면 닳아버리니 취미로 균형을 맞춰야 한다. 시간 없어라는 말은 사실 우선순위가 없다는 뜻일 뿐이다. 내가 좋아하는 걸 하다 보면 생각보다 빨리 삶의 활력이 돌아온다. 취미를 포기하는 순간 세상은 너를 기계처럼 부려먹기 시작한다. 재충전 없이 버티는 사람은 결국 성과도 사람도 잃는다. 취미는 도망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숨구멍이다. 남 눈치 보지 말고 내 기쁨을 지켜라. 그게 결국 내 인생의 방패다.